그래, 그렇겠죠. 바닥 끓이지 말고. Good shot! 어우, 잘 맞았어, 잘 맞았어. 어이구. 이야, 200m 나갔는데.
무슨 소리예요?
딱 내리고,
쳐봐 한번. Good shot!
어우, 폼 좋고. 오, 돌아 들어온다. Good shot! 와타! 도전! 그렇지, 그래 보고, 딱 맞춰보고. Good shot! 아이고, 뭐 오늘 뭐 난리 났네. 야, 23m 엣지에 딱 걸쳐야 되는데, 앞핀인데. 23m 딱 쳐봐. 아이고, 약하다, 이놈아. <laughs> Good shot! 채를 믿고. 아이고, 이놈아. 굴샤, 굴샤, 굴러간다. 아이고, 약하다, 임마. 그냥 50m도 안 돼, 임마. 바포에, 임마, 포타 쳐야 되겠나, 임마. 어이, 잘 쳤다. 그렇지. 어이구, 들어왔다. 오! 그렇지. 돌아서 들어온다. 오, good shot. 잘 쳤다. 아이고. 캐디 언니한테 도움을 받아가지고 파해봐. 그 캐디 언니 선수야, 선수. 짬밥이 10년인데 지금 정성을 다해갖고. 아이고, 보기다, 보기. 저 짝에 흰말뚝 보고 쳐야 돼, 흰말뚝. 아, 그렇지. 이제 팔뚝 뻘떡 안 뛰네, 오늘은. 오, 에이밍 보고 좋았어. <laughs> 야, 빨리 잘해봐, 임마. 빨리, 빨리 와서. 그래야 살 빠지겠어. 자, 하늘에 나무가 있습니다. 욕심내는데. <laughs> 간신 넘어갔다, 임마. 빵카다, 빵카 굴러서, 임마. <laughs> 아, longest 내기입니다. Longest 내기. 그렇지. 또 힙합 번쩍 되기 시작한다. <laughs> 오, good shot! <laughs> 잘 쳤는데. 선수가 임마 환경을 탓하면 안 돼요. <laughs> 이놈아, 공 보고 치세요, 공 보고 치세요. 아이고. 쓰리타, 투타 쳤어요. 야, 채를 탁 내려놓으면서 확 돌려야 돼요. 그게 히프를 팍 뜨는 게 아니고, 임마. 메뚜기처럼 뛰는 게 아니고. 메뚜기처럼 뛰지 말고. 오, good shot! 잘 쳤다. 오, good shot, good shot. 힘내고. 예! <laughs>
아, 9번째 홀 도전! 샷!
돌리고, 돌리고. 시원하게 아크 크게 해갖고. Good shot! 아, good shot. 착지 불량에다가 뭐 대단히. 모일간, 오케이. 모일간 인정. Good shot! 아이고, 간신히 물에 안 빠졌다, 씨. 마음을 비우고 어차피 못 올려요. Good shot! 잘 쳤다. 어우. 찬이 공부는 하기 싫고, <laughs> 골프는 힘들고, 먹고 싶은 건 많고. 한 말씀.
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.
니 맘대로 살고 싶어. 내가 봐서 큰일이다, 큰일이, 새끼야. 아이고, 이놈아, 아이고, 이놈아. 많이 먹어라. 오늘도 변함없이 미얀마에서 <laughs> 먹을 줄 아는 거는 <laughs> 볶음밥밖에 없다. <laughs> 그죠? 그렇지, 돌리고. 오케이. 잘했어, good shot. 아이고, 공부는 하기 싫고, 그죠? <laughs> 골프장 왔는데 골프장도 비고. Good shot. 약간 뒷땅이라 착지 불량. 공부하기 싫어서 따라 나왔는데 뒤지겠다 이거지 지금. 어? 세상에 쉬운 게 없는 기라. 저 봐라, 저 봐라. <laughs> 많이 부드러워졌어. 어우, Good. 돌리고 돌리고. 오케이. Good shot! 잘 쳤어. 그래도 글로 가잖아. 힘 빼고. 아이고, 이놈아. 야, 정성을 다해서 공을 딱 치다 보고. 그렇지, 잘했네. 또 착지 똑바로 하라니까. 오바. 잘 쳤어.
Good shot! 이놈은 봐라, 판해야지. 에이고. 힘 빼고, 그렇지. 뒤땅, 뒤땅. <laughs> 뒤땅. 그림 좋다, 씨. 그림 좋아. 햇빛 따뜻하고, 뭐. Good shot! 일단 소리는 좋았어. 200m, 200m. 200m. 도전! 힘 빼고, 돌리고, 돌리고, 아, 돌리고! 그렇지. 에이, 더 빨리 돌려야지, 돼요. 메뚜기 하지 말고 돌리고, 어허, 메뚜기네, 씨. 잘 쳤다, good shot. 아, 조만간에 파 있습니다, 파. 여력을 모아갖고.
샌드로.
오케이, 샌드로. Good shot! 오, 야, 자세 고정하고, 치고 나서. 남은 거리 170. 아주 주저벌 쌉니다, 지금. 170. 아이고. <laughs> 짭이다, 짭이, 임마. 가봐. 야, 3개 남았어. 도전! 아까 그게? 뭐라, 이거? 아이고, 두야. 몰간입니다, 몰간. <laughs> 돌리고, 돌리고. 메뚜기 하지 말고 돌리고. 오케이. 돌리고, 돌리고. 야, 이 자식아.
너무 짜다.
파5, 3 on 4개 할까, 3 on. 돌리고! 메뚜기. 아이고. 이놈아, 힘으로 쳤다, 힘으로.
돌리고. 돌리고. 할아버지가 잘 찍까요? <laughs>
<laughs> 아, 오늘의 마지막 홀입니다. 고구마 갖고 나왔습니다. 고구마 하이브리. 막 그 공 5,000원짜리야. 그래, 공값 안 물어줘 다행이다, 씨. 야야야, 계속 간다, 계속 간다, 야. <laughs>
약하다, 씨.
한 번 더. 보기.